안녕하세요. 보험금 판례방입니다.
중증의 우울 에피소드 병력의 설계사가 소주 세 병을 마시고 모텔에서 목을 맨 경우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상태로 감정되었고 재산 정리의 문자를 보냈다면 자살보험금은 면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울산지법 이천이십일 가단 일공오팔팔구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초사실. 망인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이십삼 분경 사이에 울산 북구에 있는 모텔 객실의 욕실에서 완강기에 샤워가운 허리끈을 걸고 목을 매 사망하였습니다. 재판부의 판단. 유리한 사실 등. 망인이 이천십칠 년경 이루어진 허리 부위 수술로 인한 후유통증 및 보험영업의 직업에서 오는 압박감 등으로 이천십칠 년 사월 십팔일경 정신병적 증상이 없는 중증의 우울 에피소드 진단을 받고 정신건강의학과 병원에서 입원 또는 통원치료를 받아온 사실, 이천십구 년 시월경 번개탄을 피우거나 십삼 층 아파트 베란다에서 뛰어내리는 방법으로 자살을 시도하기도 한 사실, 사망 장소에서 망인이 마신 것으로 보이는 빈 소주병 세 병이 발견된 사실을 인정할 수 있고, 이러한 사정들은 원고의 주장에 부합하는 면이 있습니다. 불리한 사실 등. 그러나 망인이 치료하는 기간 동안 환각, 망상 또는 비논리적인 언행 등의 정신병적 증상이 없었던 사실, 두 번째 입원 치료를 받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삼일 이후에는 통원 치료를 받으며 우울감이 호전된 상태로 직장을 다니고 있었던 사실, 이 사건 진료기록 감정의가 망인의 우울장애 정도를 경도와 고도 사이에 중등도로 보고 정신병적 양상이나 지남력 저하 등이 없는 것으로 보아 자유로운 의사결정에는 이상이 없었던 것으로 판단한 사실, 망인이 사망에 이른 날 새벽에 스스로 집에서 나가 모텔 객실을 사망 장소로 택하였고, 사망 직전에 망인의 처에게 문자를 보내 남은 재산의 처리 등을 부탁하였으며 전화통화로 미안하다는 취지의 말을 하기도 한 사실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점들을 종합하여 보면 앞에서 본 사실들만으로는 망인이 자살의 의미나 결과를 인식하지 못할 정도의 신체적, 정신적 상황에 있었다고 인정하기 어렵고, 오히려 망인이 스스로 자살을 결심하고 그 결심에 따라 이를 실행한 것이라고 보입니다.
결론적으로 피고는 원고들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.